이건 이 삐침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때는 하나는 중별법이라 해가지고 좀 둥그스름하게 써줍니다. 샘천자나 길령자나 자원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이렇게 옹달샘물에서 샘물이 똑똑똑똑 이렇게 솟아나와서 물이 계속 이렇게 흘러 넘치면은 이게 샘천자가 되는 거이고요. 이게 이렇게 계속 요 물이 흘-, 솟아 올라와 가지고 여기 웅덩이에 고여서 길게 흘러내려가면은 이게 길게 물이 흘러내려간다. 그래서 이것도 길령자고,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샘천자나 길령자는 어원이 거의 비슷해요.
제 영자가 이 영자.
그래요. 출자 같은 것은 필순이 두 가지입니다. 이것부터 해놓고 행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해서에서는 이것부터 해놓고 하기도 하고 이것부터 해도 상관없어요.
음.
해서했을 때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맷산자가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요, 이렇게 비틀어지게 쓰는 이유가요, 이게 비틀어지게 쓰면은 이게 세워서 쓰는 것보다도 길이가 짧아져요. 그래서 비석 안에다는 칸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일정하니 칸 안에다 글을 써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산자가 이렇게 바로 세워지면은 글씨 길이가 칸을 넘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줄여줬어요. 이렇게 획이 많은, 데, 많은 자는요, 획과 획 사이를 촘촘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글씨를 시원하게 써주려면은 굵기 조절을 잘해야 돼요. 이런데 공간을 잘 봐줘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것만 하면 우리가 기러기 한자예요. 새인데 새추자죠. 새는 새인데 사람처럼, 사람이 여기에 집이에요. 사람처럼 집안에서 사는 사람들처럼 어, 저 뭐냐 순서가 있고 어떤 차례를 지키고 잘 지켜, 그걸 뭐라 그러죠? 집안에 뭘 잘 지키는 걸 뭐라 그러죠? 빨리 생각이 안 나네 내가. 사람들처럼 어떤 규칙을 잘 지키는 새가 기러기예요. 그래서 기러기는 맨 앞에 멀리 날아갈 때 앞부분에 대장 기러기가 한 마리가 날아가고 그 뒤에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편대를 지어서 가요. 이렇게. 그 이유가 이런 V자 모양으로 편대를 지어서 맨 앞부분에 대장이 가요. 그래가지고 바람을 헤쳐나가면서 여기 앞에 기러기가 자기 날개를 펄럭 해줘서 공기의 양력을 좀 해놓으면은 뒤에 기러기들은 삼분의 이의 힘, 삼분의 일의 힘만으로도 멀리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앞에 기러기가 가다가 아이고 나 힘들어 죽겠다 끼룩 하면은요 뒤에 기러기가 앞으로 바꿔주고, 그래서 고대인들이 봤을 때는 기러기는 상당히 사람들의 어떤 어떤 그 사람들만으로 규율을 지키고 그런 건다. 그래서 이것만 하면 기러기 양자인데, 기러기가 가다가 서로가 마음을 알아가지고 끼룩끼룩 하면서 응대를 해줘서 앞뒤 자리를 바꾼다. 그래서 이게 응할 응자예요. 응하다, 대응하다 이런 뜻. 그래서 우리가 야 개똥아 하면은 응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응할 응자예요. 한문.
그러게.
뭐 그러면요 반항하는 거이고 응해야지 긍정이잖아요.
그 선생님 만들어낸 선생님 만들어낸 얘기 저기.
네? <laughs> 아니 우리 말의 근원은 근본으로 들어가면 다 한자에서 대단히 많이 다 발생한 거예요. 근데 이제 한자어로 발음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우리 말로 유음처럼 흘러가서 발음한 것들이 많아요. 예. 저기 너 뭐 했어? 했어요? 그랬어요? 하는 것이 한자의 의문사 여에서 온 거예요. 여.
음, 음,
음,
아니요, 기여 하는 것이 의문사예요.
음.
그래서 우리 한글로 쓰지만은 한자에 하품음자가 들어가는 여자가 있어요.
뭐요?
의문사. 여자 그런 쭉 같을 여자에다 뒤에 하품음자 쓰는 거. 같을 여자도 그냥 하품음자 안 쓰고 맨 문장 뒤에 쓰이면은 의문사 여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예. 뭐 어떤 게 있냐면은 중용에 보면은 음, 자로문강 해가지고 자로가 어, 강항에 대해서 물어봤다. 그럼 남방지 강여, 북방지 강여, 어기 강여 해가지고 여자가 뒤에 나와. 그러면 남방 쪽이 강하냐, 북방 쪽이 강하냐, 안 그러면 자로 네가 강하냐. 그래 여자가 들어간 거야. 너 그거 예, 예.
여, 여자.
그래서 여자는 우리 한글로 쓰지만은 한자의 의문사예요. 너 그거 했어요? 그랬어요? 그래서 다 내가 다 내가 꾸며놓은 지어서 한 말, 한 말 같지만은 깊이 연구해서 제가 다 한 말이기 때문에 <laughs> 그냥 알아들으시면 돼요. 그림도자 같은 것도 획이 많기 때문에 요 글자 쓸 때는 자중, 자, 자경, 아, 내가 막 눈이 많이 오니까 혓바닥이 열어가지고 혓바닥이 꼬여갖고 막 발음이 희한하게.
자경우주.
자경우중, 좌측은 가볍게 하고 우측은 무겁게, 여기서 더 굵게 하죠. 근데 이제 이런 글자는 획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오른쪽에 오는 무거운 획으로서 다 채워주면 안 되기 때문에 좌측 오고 가벼운 것으로 호응을 하려면 여 굵기에서 약간 어, 비슷하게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 그림도자는 원래는요, 그림이란 뜻이 아니고 고대의 춘추전국시대에 음, 정전법이나 이렇게 했을 때 그 어느 지역의 이런 땅을 자기의 땅이라든가 이런 것을 표시하는 구역을 표시하는 지적도였어요. 그래서 지적도를 가지고 이렇게 이 이렇게 그려놔 붓으로 그려놨기 때문에 후대에 오면서는 그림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 같은 것을 설계화라고 않고 설계도라고 그러죠. 요 그러니까 다 땅에 대한 그, 그 지역의 구역을 설계한 게 도예요. 그래서 설계화라고 안 하고 설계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기술사님이 계시니까 확실하죠? 확실히 제가 한 말이 맞죠?
확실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절대 내가 뻥 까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지적도.
옛날 문장에는요, 날일자하고 가로활자하고 같이 통용돼서 썼어요. 예, 인쇄 활자를 그 책을 찍는 이 활자공들이 날일자인지 활자인지 문장을 알지를 못하기 때문에 일자도 활자도 일자로 찍어놓고 일자도 활자로 찍어놨어요. 근데 보편적으로 서예에서 구분하는 것은 어떻게 하냐, 여기에 여기가 붙어 있으면 일자, 여기가 떨어져 있으면은 활자로 보통 보는 거예요. 그 이유가 왜 그러냐, 왈 일자는 이렇게 태양 안에 삼조고가 들어있는 거이기 때문에 태양의 태극을 나타낸 거예요. 그래서 사각형으로 되면서 이렇게 된 거인데 여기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왈자는 어떻게 되느냐, 사람 여기 아랫입술이에요. 위에 입술하고 혓바닥이 이렇게 꼬부라져서 혀가 움직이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왈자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술 위에 혓바닥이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던 것이 이제 이렇게 됐던 것이 이렇게 왈자로 쓰인 거예요. 근데 구분 않고 쓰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문장을 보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왕자는 획이 적기 때문에 가운데 획을 힘을 줘서 굳세게 써주면서 앙세, 평세, 부세가 이렇게 약간 이루어지면서 앙당하게 써주면서 탄탄하게 써줘야 돼. 그래서 여기 어, 상급 태청, 중급 만령, 즉 예천출, 어?
해정이네.
뭐하면 내가 한 장을 그냥 넘어갔네.
한 장을 그냥 넘어갔다.
어쩐지 해석해보니까 안 맞더라. 이,
음, 앞에
잘못 넘겼네.
예, 이 다음에 해야 되는, 예, 예.
한, 한, 한 줄을, 한 페이지를 그냥 넘겼어.
한 페이지를 넘어가면 상급.
음.
예, 그러면 이거 상급, 상급 태청, 상급, 하늘 중에서 맨 위에를 갖다가 태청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 하늘을, 하늘을 사십 리까지로 보는데 그 사십 리, 하늘의 사십 리 높이까지를 태청이라고 그래요. 그 밑에는 중청, 하청 그러는데, 그래서 아래로는 태령, 어, 중급만령. 그래서 중급, 중급에는 만물이 다 신령스럽게 다 미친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의 사십 리에서부터 땅에까지 다 임금이 덕을 베풀어 가지고 백성들을 살피면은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즉 그럴 때 즉 신령스러운 그럴 때 즉 예천이 나온다고 서흥도에서 이야기했다 이런 말. 예, 예천이 나온다. 그래서 서흥도에서 말하기를 왕자가 순수하고 순화하고 그러게 되면은 그 물을 마시면은 오래 살고 뭐, 예, 하는 말이 나와요.